라스, 이게 다 어떻게 된 거야?
오르타, 정말 별난 원군을 찾아왔구나. <laughs>
제법 흥미롭더구나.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은 나는가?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자신이 벌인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 제어조차 못하는 애송이라니. 요시토라님, 정녕 저들을 지원군으로 받아줄 생각이십니까?
다른 누구도 아닌 오르타가 데려온 새싹들이네. 받아들이는 게 당연하지 않겠나?
저런 불안정한 자와 동행이라니 썩 내키지 않는군요.
자네 또 의심병이 도졌구만. 하기사 의심을 하든 말든 그것도 자네의 자유지만.
절 못 믿으시는 건가요?
당신과는 초면인데다가 그런 모습까지 목격했는데 어떻게 쉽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신다니 어쩔 수 없네요.
고집들은.
대하, 상처는 좀 어떤가?
다행히 버틸만 합니다. 태양꽃의 금창약은 효능이 뛰어나다더니 정말이었군요. 감사드립니다.
<laughs> 인사는 됐네. 무사하면 그만이지.
그럼 전속히 유나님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약효가 좋다곤 해도 아직 부상이 완전히 낫지 않았을 텐데 너무 무리하는 것 아닌가?
유나님의 곁을 지키지 못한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해서 견딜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한시라도 빨리 유나님을 찾으러 가야 합니다.
자책하지 말게. 유나님은 무사할 테니 필경사의 힘을 무시하는 건가?
그건 아니지만.
그럼 유나님을 좀 더 믿어보게. 그분은 틀림없이 무사할 거야.
내가 없는 동안 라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라스의 저런 모습이 처음은 아니다. 하지만 이번은 그때보다 더 크게 폭주한 것 같군.
여러분, 모두 괜찮으세요?
우린 괜찮아, 라스. 너야말로 괜찮은 거야? 무리하지 마.
난 정말 괜찮아. 만약 내가 그렇게 되지 않았다면 모두 무사하지 못했을 거야. 또 누군가가 눈앞에서 다치는 모습을 보느니 차라리 내가 어떻게 되는 게 훨씬 나아.
라스.
허세 부리지 마. 우릴 네 발목이나 잡는 동료로 생각하는 거냐?
여러분을 못 믿는 게 아니에요. 단지 더 이상 누군가를 잃는 게 싫을 뿐이에요. 어서 출발하죠. 다른 분들이 기다리겠어요.
확실히 라스는 많이 변한 것 같군.
그동안 힘든 일이 많았으니.
그래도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마치 자기가 모든 짐을 짊어지려는 것처럼. 이래서야 내 자신이 짐짝처럼 느껴지잖아.
라스도 일부러 저렇게 말한 건 아닐 거예요.
그래, 너무 삐딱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채!
이 이상 무리하지 않으면 좋을 텐데.
출발 안 하나? 언제까지 시간을 지체할 셈인가? 서둘러 태화와 함께 필경사를 찾아야지.
아, 알겠습니다. 즉시 출발하겠습니다.
오, 모두 여기에 잘 모여 있었구만.
가주님, 가주님을 뵙습니다. 게다가 오르타님까지.
<laughs> 그렇지. 우리가 도우러 왔으니 이제 걱정은 모두 치워버려라.
네, 가주님.
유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유나님은 저 앞에서 제국군을 상대하고 계십니다. 저희도 나서려 했지만 유나님이 만류하셔서.
설마 혼자 나서신 게냐?
서두르셔야 합니다. 상대는 아포칼립스.
아포칼립스? 유나님!
어이, 태야!
저희가 쫓아가 볼게요.
그래, 부탁한다.
아, 삑삑삑삑. 정말 우아하지 못하네, 그거. 귀 따갑다고 어떻게 좀 안 되겠어?
이런 이런, 만사에 그리 짜증이 많아 어이할꼬.
만사라니? 난 지금 그 소리가 짜증날 뿐이거든? 아, 짜증은 피부에 안 좋은데. 속상하게.
자, 그럼 먼저 오시게나. 함께 즐겁게 합을 주고받아 보세.
<laughs> 허세는 언제까지 여유로울 수 있는지 한번 볼까?
유나님!
태야!
음? 뭐야? 저건 미리내 나오네? 탈론 녀석 또 실패한 거야?
유나님에게서 떨어져라.
이거 왜 이래? 내가 붙은 게 아니라 그쪽에 유나님이 내 쪽으로 붙으신 거라고.
아포칼립스!
어머, 아군이 더 있었잖아. 아, 설마 나처럼 연약한 여자를 상대로 한꺼번에 덤벼들 셈이야? 우아하지 못하기는.
누가 연약하다는 거냐?
하는 수 없지. 오늘은 이만 물러나 주도록 할게. 옷에 먼지 묻는 건 딱 질색이라. 아, 맞다. 내 정신 좀 봐. 그 아이를 쓰면 되겠구나.
그 아이?
<laughs> 궁금해도 참으라고. 그럼 다음에 우아한 모습으로 만나.
아니, 이보게, 아포가토! 어딜 가는 겐가?
아포가토라니.
유나님, 송구합니다. 저를 질책하여 주십시오.
응? 그게 무슨 소리냐? 질책해달라니, 내 너를 왜?
곁에서 유나님을 지켜드렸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어서 벌을 내려주십시오. 달게 받겠습니다.
<laughs> 뭐 그런 것을 가지고 그러는가. 보게, 내 어디 다친 곳 하나 있는지.
하오나.
저 아포가토 녀석도 큰 소리만 쳤지 결국 내 옷깃 한번 스치질 못했네. 그러니 너무 그리 자책하지 말게나.